확인을 위해 file bean을 배열로 선언을 하고 파일은 request object 점 get files를 선택을 합니다. 또 input 태그에 multiple을 선택했기 때문에 어, 다중으로 파일이 등록이 되고 어, 등록되는 input 태그의 name이 타이틀인데요. 일단 한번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을 넣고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프레임워크에서 업로드에 대한 기능 처리를 모두 다 마치고 난 다음에 do method로 이동을 하고 그 결과를 request object에서 받아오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for문으로 어, 등록된 내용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 log를 이용해서 file name 음, 파일의 점 name 다음 file save, file path, file extension, size 해서 뒤에도 점 save. Save 같은 경우는 그 등록한 파일이 그대로 파일명 그대로 등록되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변환돼서 저장되기 때문에 그 변환된 파일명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고요. path는 어디에 저장되었느냐, 그리고 확장자는 뭐냐, 그리고 이 파일의 사이즈는 뭐냐 라는 부분을 리턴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파일 업로드에 대한 기능 개발이 완료되었는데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한번 하고요. 파일 선택해서 파일을 선택하고 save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뭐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요. 그 이유는 테스트 업로드라는 키는 현재 엑스엘에스랑 xlsx, 엑셀 파일만 등록이 가능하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위해 if is error, 업로드 중 발생한 에러가 있느냐, 그리고 만약에 에러가 발생했다면 get error, 에러를 출력해라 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뒤로 가서 새로 고침을 한 다음 다시 파일을 선택하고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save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허용하지 않는 확장자의 파일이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 이미지도 어, 등록이 가능하게 하려면요. 제이피지 이렇게 확장자를 추가해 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고 파일 선택한 다음 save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콘솔을 보시면 우리가 콘솔에 로그를 찍었는데요. file name은 이렇고 저장 위, 저장하기 위한 파일명은 이렇고 그 다음에 저장 위치는, 확장자는, 크기는입니다. 이 위치로 한번 이동을 해보면요. div 밑에 프로젝트 밑에 storage에 테스트, 우리가 만든 폴더가 있고요. 이 테스트라는 것은 여기 여기 테스트 이거고요. 그 다음에 임의의 문자열로 된 파일이 생성됩니다. 그 문자열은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name이라든가 실제 파일명, 그 다음에 저장 위치, 뭐 필요하다면 확장자나 크기까지도 넣을 수 있는데요. 이 정보는 디비에 등록을 해놨다가 목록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다운로드를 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파일 업로드가 진행되는 동안의 진행 상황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샘플에서 파일 업로드로 다시 가보시면 쭉 내려보시면 하단에 다음과 같이 file upload progress라는 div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복사를 해서 동일하게 우리도 하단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업로드 샘플 가보시면요. 위에 상단에 보시면 JSQFN file upload status라는 이 항목을 복사를 해서 우리도 상단에 save 쪽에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document, JSQFN document를 submit으로 변경을 합니다.
Document 같은 경우는 화면이 변하는 것이고 submit 같은 경우는 iframe을 통해서 화면이 변하지 않는 것을 뜻하는데 어, 첨부 파일 업로드 처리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화면이 변하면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ubmit으로 변경을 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다시 파일 업로드에 보시면 제이에스케이에프엔 show file upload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다시 복사를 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다시 새로 고침을 누르고 파일을 선택하는데요. 예제 파일로 영 점 구 기가 정도 되는 파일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장자가 zip인데요. 이 zip을 올리기 위해서는 다시 property에서 허용 가능한 확장자를 지정해 줘야 됩니다. Zip. 그런 다음 우리가 어, 호출하는 경로를 document에서 submit으로 바꿨기 때문에 어, 로그도 로그 출력도 약간 변경이 되어야 됩니다. J log의 테스트로 해서 출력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화면에서 save를 하면 업로드가 진행 중인데요. 화면에는 아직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콘솔을 보면 아직 소스가 반영이 안 된 것 같은데요. 다시 한 번 더 save를 한번 해보면 다음과 같이 file upload full storage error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원인은 원인은 우리가 설정한 데이터 용량보다 더 큰 용량이 들어왔기 큰 파일이 들어왔기 때문에 발생한 에러로 크기를 임의로 키워 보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다시 save를 눌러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file max size 에러가 발생을 했는데요. 음, 사이즈를 한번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save를 클릭을 하면 아래와 같이 정상적으로 업로드 되는 과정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까지 보시는 것과 같이 업로드 되는 파일들이 파일이 저장되고 있습니다.